되니까 사분의 삼 파이가 되네요. 여기는 여기가 파이니까 이 파이가 되도록 하니까 사분의 오 파이 이렇게 돼요.
사분의 오 파이. 오 파이.
따라서 이엑스가 이게 지금 x축이 아니라 이엑스축인 거잖아. 그지? 그래서 이엑스가 사분의 삼 파이가 돼야 되니까 따라서 x는 팔분의 삼 파이가 되는 거고요. 또 이엑스가 사분의 오 파이가 돼야 되니까 x는 팔분의 오 파이가 되겠네요. 봅시다. 빵 마이너스 사 sin x 마이너스 사 sin x 맞나요? 아, sin 이엑스 맞나요?
네.
네. 그럼 이제 부호만 결정해 주면 되겠다. 팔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사 sin 사분의 삼 파이. 한번 해서 그려볼까? 사분의 삼 파이면 사인 사분의 삼 파이면 몇이니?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니? 더해서 파이가 되는 거하고 같은 거잖아. 사인. 그러니까 사인 사분의 일과 같은 거지. 그치? 이렇게 보시면 되죠. 여기가 사분의 삼 파이면
이 파이 아니야?
뭐가요?
더해서 이 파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분의 파이. 응? 더해서 파이가 된다고?
그 눈빛으로 그렇게 진짜 그렇게 얘기할 거야?
아, <laughs> 울려서 그래.
죽여버리겠어. 백팔십 도 공식
어,
사인 주인공
파이인가? 백팔십 도가?
아마도 이게 얼굴 진짜 아 진짜.
아,
그래서 사분의 파이와 같아요. 이분의 루트 이네.
음, 음.
이분의 루트니까 음수네요. 팔분의 오 파이 마이너스 사 사인 사분의 오 파이. 그럼 얘도 사인 사분의 오 파이는 사인 사분의 오 파이는 더해서 뭐가 되면 되니까 파이가 되면 되니까 사인 마이너스 사분의 파이하고 같은 거지. 이 각을 더하면 파이가 되잖아.
그러면 사탕은 뱉어.
아, 냄새. 어, 사탕 먹고 싶은데.
사탕이라고 외우지 말고 사탄으로 외워. 사탄은 악마잖아. 그지?
아,
악마는 뱉어. 어, 코는 먹고.
졸려 보여서.
마이너스 사인 사분의 파이.
하지마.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이 이렇게 되니까 얘는
여기다 넣으면 내 선택이야.
오케이.
양수가 되겠군요.
네.
따라서 답은 F 극 대는 F 팔분의 삼 파이고요. 극소는 F 팔분의 오 파이.
방수야. 그거 여기다 넣어봐. 그러면 은은하지 않을까, 향이?
방수야, 지연 입에 넣어봐. 숨 쉴 때마다 나오지 않을까?
아, 너무 졸려.
근데 이거 발음이 진짜 잘 깨긴 하네.
깨긴 해?
진짜 개깨.
둘 다 졸려 보여서.
근데 대신 좀 아플 뿐이야.
어디다 바르라는, 바르, 원래 바르는 거야?
코 밑에 발라도 돼.
그럼 여기 따갑지 않아?
응.
개짜.
어, 이거 집에 있는데.
이게 뭐 하는 건데 원래
잠 깨는
약간 좀
용도가?
잠 깨는.
원래, 이거 원래 비염 치료제 아니야?
박하사탕 한 오백 개 한 천 원 느낌이야. 응.
너 좀 희한한 걸 어떻게 이렇게?
위에를 열 이렇게. 네.
이건 뭐야?
안티프라민 막 이런 느낌이다.
이거 원래 원
어,
쟤는 뭐야? 아, 이거 냄새나. 약간 이게 인지가 안 돼서 뭔가 냄새가 안 나는데?
냄새 좋은데?
뚫어뻥 같다.
원래 코 막힐 때 이거 하는 거 아니야? 그냥 하는 거야? 어디였지? 홍콩이었나? 대만이었나?
뽕뽕이? 아, 홍콩.
홍콩. 죽는 거 봐. 홍콩이 뭐야?
너 뽕뽕이라 했어.
이거 A가, A값만 틀렸어.
근데 B는 어떻게?
에이크가 어떻게 맞았나?
부호, 부호 틀렸나? A도 다야.
아니야, B는 뭐
아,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봅시다. 이건 뭐야?
제가 질문했어요.
육 번은요?
해야죠.
해야 돼요. 둘 다. 둘 다 다 보여.
극값을 갖지 않도록이니까 극값을 갖지 않아야 된다는 걸 뭐 뜻하냐면 X축하고 도함수가 아예 만나지 않거나 한 점에서 만나서 이렇게 튕겨 나가거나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즉 극값을 가지려면 관통하면 무조건 극값이야. 도함수가.
예.
이렇게 관통하면 이게 무슨 값이야?
극다.
극값.
극대값. 극소값.
야, 너 씨.
아니!
오늘 진짜 마음에 안 들어 아주 그냥.
아니, 극값 아니야.
내가 지금 질문한 거는요, 극대냐 극소냐를 묻는 거야.
극대가. 아, 오케이.
지금껏 극대값, 극값을 갖잖아.
알았어.
그럼 이건 무슨 값을 갖냐고 물어봤는데 또 극값이요 이러면 어쩌란 말이야.
알았어. 알았어!
지연이는 어떤 인간이냐 그래서 누구요? 지연이가 어떤 인간이냐고. 누구 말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오늘도 레전드 한번 찍어봐. 지연이 한번 갖고. <laughs>
극소.
극소. 쟤는 극대랬는데?
위로
극소라 했어요.
다시 바꿨어? 극소지. 감소하다 증가했으니까. 즉 도함수가 x축을 관통을 하면, 관통을 하면 그때는 극값을 갖지만 튕겨나가거나 만나지 않으면 극값을 갖지 않잖아. 그지? 이렇게 되면 어떤 관, 상황이 되는 거야? 요거는?
쉬어가는.
그렇지. 쉬어가는 거. 쉬어가는. 얘는 계속 증가하는 거지. 그지? 따라서 우리가 생각할 거는 이런 상황이 되는 걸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도함수를 그려봅시다. 이의 x제곱의 제곱이니까 이엑스 분자 미분 십 엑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이의 x제곱 곱하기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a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어차피 얘는 무조건 양수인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얘가 이걸 조금 정리하면 이의 이엑스제곱분의 이의 x제곱으로 묶어주면 오의 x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이야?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일.
십 엑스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어차피 얘도 양수란 말이지. 얘도 양수. 그치? 따라서 얘가 계속 증가함수이거나 계속 감소함수이면 되는데 어차피 영이니까 얘의 부호가 결정이 되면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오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a가 어떻게 되거나 계속 증가하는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잖아. 맞아요? 어. 그러면 어떤 경우가 생길 수 있냐면 모든 실수의 범위에서 이렇게 될 수 있나 한번 생각해봐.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잖아, 얘가. 근데 위로 볼록한 포물선이 x축보다 위에 있을 수 있냐? 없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 이렇게 되는 수밖에 없다는 거야.
모든 실수에서. 따라서 이거는 아까 또 했던 모든 실수에서 성립하는 이 차 부등식이 되는 거지. 그러면 구하기 편하게 하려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 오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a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러면 그래프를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지. 따라서 얘는 아래로 볼록은 결정되어 있으니까 판별식 사분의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지. 사분의 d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에이스니까 마이너스 오에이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네. 그럼 오에이는 이십육, 이렇게. a는 오분의 이십육보다 크거나 같다.
아니, 지우시면 안 돼요.
네. 이거를 생각하면 이렇게
아, 끝. 이제 쉬는 시간이야, 얘들아.
우리 왜 학교에서 연락이 없지? 내 말이. 안 오겠, 안 오겠, 나, <laughs> 우리는 권력이 없어. 그거 뭐지? 눈이 안 보여요. 우리 망했어.
써놓으세요. 지금 같은 말이야.
갖지 않도록
극값을 갖지 않는다가요.
아, 미안.
극값을 갖도록 하는 거야.
뭐라고?
아니에요.
극값을 갖지 않도록.
너무 좋다.
음,
그러니까 일 대일 대응. 증가함수 또는 감소함수. 역함수를 갖는다지.
음, 음.
역함수를 가져야 일 대일 대응.
저게 극값을 갖지 않는 거죠.
갖지 않는다고요. 극값을 갖지 않는다라는 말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한다는 뜻이잖아. 그 말은 일 대일 대응이라는 말이고, 또 바꾸어 말하면 역함수를 갖는다는 거지. 쉬어. 끝난 거야? 일단 질문은.